티비나 이런 거는 보면 시청자들이 다 여기 편이야.
아니, 아니에요. 해걸 씨 편도 많아요. 나 지난번에 이런 댓글 봤어요. 홍혜걸 씨 같이 훌륭한 남편을 둔 걸 감사하게 생각하세요. 어. 제가 에스더티비나 방송에서 재미를 위해서 해걸 씨에 대해서 좀 흉도 보고 불만인 것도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, 저는 진심으로 제가 다시 결혼해야 된다면 해걸 씨를 택할 것 같아요.
내가 이런 사람이야. 근데 내가 요즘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사람이 어느 순간 화를 안 내는 거야. 짜증을 안 내고. 근데 그게 좋은 게 아니야. 우울증이 계속 안 좋아지면 화를 안 내요. 화낼 기운도 없는 거야. 그래서 요즘은 나를 들들 볶아도 좋으니까 좀 화를 좀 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.
아무튼 뭐 허 박사님이 쿠팡에서 필요 없는 걸 사서 우리 집을 많이 어지럽히고 조금 보통 사람하고 다른 면이 있지만 나한테는 제일 잘 맞는 남편이라고 생각해.